있을 때 우리에게 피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바위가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지요.
아멘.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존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멘.
의존의 대상은요, 인간이 될 수 없습니다. 의존적인 대상은요, 경험이 될 수 없어요. 의존적인 대상은 지식이 될 수 없어요. 우리가 의존해야 될 대상은요, 하나님만이 가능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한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로마서 구 장 삼십이 절에는요, 의지하는 것이 다른 대상이었을 때 사도 바울은요, 로마에 살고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어찌 그러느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주여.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넘어져서 깨졌는데 그들을 바라보니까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행위를 바라보고 행위 자체가 선하니까 그것 때문에 다 이겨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행위를 바라보지 말고 믿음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뿐만 아니라 기네사렛에서 우리 예수님이 도착해서 그곳 바닷가를 이렇게 바라보니까 그 바닷가에 배 두 척이 있었는데 그 두 척에 예수님이 잘 알고 있는 제자들이 무엇을 하고 있느냐면 그물을 내리고 있어요. 그들은 온 밤 동안 긴네사렛, 다시 말해서 갈릴리 호수에 나가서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새벽에 이제 새벽이 돼서 온 밤에 잡다가 못 잡으니까 새벽에 긴네사렛 지역에 내려서 그곳에서 기미를 손질하고 있는 거죠. 그물 자체를. 그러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도착하셔가지고 그곳에 있는 가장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의 시몬이지요. 베드로에게 배를 띄워라 이래 놓으시고 그곳에 올라가셔가지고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증거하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베드로 시몬에게 말하니까 그것을 받은 시몬이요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받고 그대로 시행을 해요. 그 배를 몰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는데 이 그물 안에 얼마나 많은 고기가 잡았는지 그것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배 한 척을 가지고 나갔으니까 두 척이 있었다 그러니까 다른 한 척을 가져가서 그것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돌아온 시몬 베드로가 주님 앞에 엎드려 고백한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주님, 저는 죄인이로소이다.
아멘.
나를 떠나소서라고 말해요. 사실은 그런 고백이 아니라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나가서 제가 그물을 내렸더니 주님 말씀대로 많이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씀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베드로 시몬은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의 대답을 다른 대답으로 하잖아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아멘.
나를 떠나십시오라고 말하잖아요. 그가 아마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렇게 말한 것은 말로서 그의 표현은 하나님 우리 주님께 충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마도 그가 내 직업이 어부인데, 어부일 뿐만 아니라 갈릴리 지역에서 잘 살았잖아요. 어부로서. 뿐만 아니라 이 갈릴리에 있는 모든 고기들은 본인이 잘 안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본인의 직업이 어부이시고 예수님은 어부가 아니시거든요. 근데 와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서 고기를 잡으라 하니까 어쩌면 비웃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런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것은 그의 대답 속에서 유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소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 주님 앞에 죄를 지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던 베드로, 여러분, 그 속에는요 다른 생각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지요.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 마음속에 의심을 내려놓으시고 전적으로 순종함으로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의존적인 믿음이라고 말해요. 우리 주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따르는 믿음, 그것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올 한 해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소망의 주님을